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 이야기의 한경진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인데요. 오늘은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천십삼 년 별별 이야기 총결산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시는 이태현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년이 벌써 다 갔네요. 예, 다사다난한 한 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네. 네.
땅에서도 일이 많았지만 우주, 하늘에서도 일이 참 많았어요.
그럼요.
네, 근데 어떤 일이 가장 기억이 나십니까?
우선 나로 발사 성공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네, 올 초에 이제 그 두 번의 발사 실패 끝에 드디어 삼 차 발사에 성공한 나로 많은 국민들이 자긍심을 느끼게 됐죠.
네. 네.
네, 세계 십 대 우주강국에 들어가는 그런 쾌거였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천문학과 물리학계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것은 신의 입자로 알려진 힉스 입자야.
힉스 입자.
예, 드디어 그것이 이제, 아, 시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되면서 노벨상까지 받게 되는, 아, 그런 영광을 누렸죠.
네. 네.
힉스 입자를 통해서 우주 탄생의 비밀 얼마나 밝혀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 신의 입자라고 하는, 아, 이 힉스 입자, 노벨상까지 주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네. 네.
아, 그 다음에 그 올해가 태양 활동의 극대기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우주 경보가 내리기도 하고 걱정을 많이 했었죠.
네.
하지만 뭐 특별하게, 아, 이, 어, 큰 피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특히 이제 올여름에는 잠시 주춤했다가, 아, 하반기 들어오면서 다시 또 태양 활동이 활발해졌는데요.
네.
아무튼 십일 년마다 찾아오는 태양 활동의 극대기, 올해가 그 피크인데요.
네.
어, 특별하게 무사히 넘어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올해 일어났던 일 중에 또 가장 기억 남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러시아에 떨어진 거대한 불덩이.
네.
그죠? 이월 십오일이었던가요? 상당히 그 하늘에서 거대한 불덩어리가 떨어지면서
네, 그래서 조금 피해가 좀 나기도 했잖아요.
예, 천 명 이상이 다치고 육백 킬로그램 이상의 그 운석을 남겼다. 어, 그래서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정말 우주에서 큰 불덩어리가 떨어지면 어떡하나.
네. 네.
상당히 뭐 히로시마 원폭의 몇 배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아, 비슷한 시기에 그 지구를 가까이 통과하던 소행성들이 또 이제 화제가 됐었죠.
네.
그 아포피스라고 해가지고 천사백오십만 킬로미터 가까이, 뭐 아직 그렇게 가까운 건 아닌데 굉장히 또 걱정이 됐었고, 사실은 그 후에 이월 십육일 날은 그 소행성 하나가 지구 정지궤도보다 안쪽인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가지고 지나가는, 아, 굉장히 놀라운 일도 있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런 재앙이 올 수는 있지만 뭐 특별하게 이, 무사히 또 이런 소행성들에 또 통과하게 됐고, 소행성 얘기하다 보니까 또 생각나는 것이 혜성이죠.
네. 네.
올해는 대혜성의 해가 될 것이다. 뭐 보름달보다 큰 혜성이 나타날 거다. 이런 예상, 어, 제가 말씀 많이 드렸는데 결국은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고.
네. 네, 그때 아이손 혜성 되게 기대했었는데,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올 초에도 이제 혜성이 이제 그 판스타스라는 혜성이 굉장히 밝게 나타날 줄 알았더니만 겨우 눈에 보일 정도여가지고 일반인들한테 관심이 없이 넘어갔고, 또 십일월 이십구일 날 그 아이손이 정말, 어?
네.
태양을 통과하면서 보름달만큼 밝아질 거다라고 전 세계 천문학자들이 올 초부터 기대했는데 결국은 태양의 중력을 벗어나지 못하고 깨져버리고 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그, 예, 그런 일이 벌어졌었죠.
네. 네, 그러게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우주 탐사에 대한 일도 많았습니다.
네.
아, 화성을 탐사하고 있는 큐리오시티가 팔월 달에 화성 토양에서 물의 흔적을 발견했다. 이런 뉴스가 있어가지고 또 생명체에 대한 기대를 많이 높였는데요.
네.
하지만 그 공기 성분 중에서, 어, 그 메탄 성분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생명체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다.
네.
이런 뉴스였고요. 십일월 달에는 인도에서 화성 탐사선 망갈리안을 발사했죠.
네.
이것이 이제 이천십사 년 구월경에 이제 화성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 인도까지도 화성 탐사에 나서게 되는 우주 관광객들이 점점 늘어나게 됐고, 또 십이월 십사일 날은 그 중국의 달 착륙선 창호 삼 호가 달에 착륙하면서 또 중국이 세계 세 번째 달 착륙 국가가 되는 그런 일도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우리도, 우리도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을 것 같다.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달 탐사선을 보내기로 했는데, 아, 이미 중국은 달에 착륙까지 시켰습니다.
네.
예, 좀 부럽기도 하고 우리도 해야 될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이외에 시월 달에는 그 그래비티라는 우주 쓰레기를 다룬 영화가 나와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 또 우주 쓰레기 문제가 화제가 됐었죠.
네. 네.
하지만 뭐 영화는 영화일 뿐이고 그런 일은 그 정도까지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앞으로 우주 개발을 통해서 이 우주 쓰레기 문제가 계속 대두될 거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우주 쓰레기에 대한 아, 그런 대책을 논의해야 될 중요한 그 시기가 됐다. 이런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주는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그럼 이천십사 년 한 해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그래서 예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정말 이천십사 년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서 너무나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럼 별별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국제우주정거장에 체류 중인 미 항공우주국 NASA 소속 비행사의 우주복에서 결함이 발견됐습니다. 그로 인해 고장난 냉각수 파이프 수리를 위해 이십삼 일로 예정했던 우주유영을 하루 뒤인 이십사 일로 연기했습니다. 나사는 국제우주정거장 내 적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암모니아를 순환시키는 대형 냉각수 파이프 두 개 가운데 한 개가 지난 십일 일 밸브 고장으로 폐쇄되자 지상에서 원격 수리에 실패하면서 세 차례에 걸친 긴급 우주유영을 결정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나사는 국제우주정거장에 체류 중인 우주 비행사의 우주복에서 결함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우주복은 우주인의 생명과도 이렇게 직결된 것인데요. 교수님, 어떤 소식인가요?
네, 지금 현재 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 아, 그곳에 이제 우주인들이 머물고 있는데, 이 우주정거장의 그 온도, 냉각 시스템을 담당하는 그 암모니아 순환 장치가 고장이 났다랍니다.
네. 네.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고장이 나가지고, 물론 하나만으로도 괜찮지만 하나가 마저 고장나면 큰일이 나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초에 고장이 나가지고 이걸 고치기 위해서 아, 십이월 아, 이십일 일부터 이제 나가서 유-, 우주 유영을 통해서 사람이 직접 그래비티 영화처럼 나가서 직접 고쳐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두 명이 한 조가 돼서 나가서 고치는데 그냥은 못 나가니까 우주복을 입어야 되잖아요.
네.
우주에서 여러 가지 방사능이 날라오고 또 당연히 공기도 필요하고 온도도 조절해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생명 보존 장치가 그 우주복 안에 있는데 나갔다 들어오는데 이 우주복 하나가 고장이 난 거예요.
네. 네.
근데 밖에 있을 때 그걸 아는 게 아니라 들어와서 벗을 당시에 이걸 알았, 아는 겁니다.
예.
그래서 좀 다행이죠.
다행이긴 한데 혹시 뭐 생명과도 직결돼 있는데 뭐 나쁜 소식은 없, 아닌 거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지난 칠월 달에도 우주 유영을 하다가 헬멧 안에서 물이 차가지고 이 우주인이 호흡이 곤란해지고 아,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그래, 그래도 이제 무사히 들어와서 잠시 안정시켰더니 정상이 됐고, 근데 그 당시에도 왜 헬멧에 물이 찼는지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그 우주복의 냉각 장치가 고장이 났다는 걸 발견했는데 언제, 왜 고장났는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날 이제 이 차 우주 유영을 나가야 되는데 이게 한 세 번 정도 나가서 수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하지만 원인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또 이 우주복을 입고 나갔을 때 또 고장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아, 며칠 연기를 하면서 아, 여분으로 놨던 다른 우주복을 입고 이제 수리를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거든요.
네.
아무튼 이 우주복, 단순하게 산소만을 제-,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에서는 여러 가지 방사능도 막고 온도 조절도 해주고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우주복이 우주인의 생명을 보-, 어, 그 담보하고 있기 때문에 우주복에 그 조금이라도 고장이 나면 우주 유영은 즉각 중지되고 원인을 밝혀야 되는데, 걱정되는 거는 지난 칠월 달에도 이 문제가 있었는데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고 이번도 원인이 거의 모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국제정, 국제우주정거장 자체도 냉각 시스템의 일부가 고장이 났는데 우주복의 냉각 시스템까지 고장나면 정말 큰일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정말 이 높은 곳에서 아, 어떻게 인간들의 미래를 위해서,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우주정거장에 타면서 연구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을 점검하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상당히 무사히 안전하게 역할 수행하고 지구로 귀환되길, 귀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그 우주복의 결함 원인이 꼭 밝혀져서 활동 열심히 한 다음에 무사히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별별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